안녕하세요. HOUSE PARTNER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지금 매매가 일억 팔천만 원짜리 굉장히 저렴한 매매 빌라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오른쪽으로 여기 가시게 되면 도보 한 오 분 거리에 광역버스 정류장 저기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어, 정확한 위치는 능평리로 강남 분당 출퇴근하시기 매우 편리한 현장입니다. 자, 오늘 해당 세대는 지금 여기 이 층 세대입니다. 지금 엘리베이터가 설치는 안 되어 있지만 현재 구억 빌라지만 지금 올 리모델링이 되어서 굉장히 세련됐으니까요. 한번 올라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이라서 금방 올라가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해당 세대입니다. 지금 정면으로 보시면은 이 단 신발장 설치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지금 거울 부착되어 있어가지고 외출 시 굉장히 편안하게 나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실, 주방 전체적인 느낌 보신 다음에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에 비해 딱 보셔도 지금 굉장히 세련된 느낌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어, 집주인분께서 매매를 하시려고 지금 바닥부터 천정까지 올 리모델링이 된 상태고요. 방 개수는 총 세 개로 사 인 식구가 거주하셔도 충분한 크기입니다. 아트 월도 지금 고급 타일로 설치가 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세련됐고요. 천정은 조그만하게 우물형 천정 시공이 되었고, 그리고 구석구석에는 간접 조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조망권 한번 보겠습니다. 앞으로는 해당 단지 동일한 단지가 앞에 있어서 막혀 있지만 바닥을 보시면은 지금 한 십오 미터 정도 간격이 있어서 채광은 전혀 걱정되지 않으니까요. 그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주방 보시기 전에 지금 아트 월 왼쪽 보시면 무늬한 게 있는데요. 여기는 지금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먼저 보시고 주방 보실게요. 네. 해당 세대는 지금 매매가 일억 팔천으로 아주 저렴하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 또한 대출은 전액대출, 전액대출 플러스 알파가 가능한 빌라입니다. 전액대출 시 월 오십만 원대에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집이고요. 그 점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에는 니은자로 지금 상하부장 꾸며져 있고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원목 색상, 화이트 색상 섞여 있어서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원목 파티션 오른쪽으로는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또한 요, 요 단지는 단 한 가지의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식탁 자리가 조금 좁은데요. 사 인 식탁을 서, 설치한다는 가정하에는 동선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으나 그래도 금액대가 굉장히 착하고 위치가 좋아서 강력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자, 방 세 개 중에서 지금 가장 큰 방, 안방부터 보시겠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 크기도 굉장히 넓어서 킹사이즈 침대 놓고 열두 자 정도의 붙박이장 놓으셔도 충분히 여유 있는 크기입니다. 자, 그리고 화장실도 살펴보겠습니다. 화장실입니다. 화장실도 마찬가지로 바닥부터 천정까지 모두 올 리모델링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합니다. 개인적으로 지금 화이트 톤으로 전부 꾸며놔 있어가지고 젊은 세대부터 기성세대까지 굉장히 다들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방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도 크기가 괜찮아가지고 성인 자녀가 거주하시기 좋고요. 다용도실은 중간방에도 연결되어 있어서 총 두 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나머지 공간 작은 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작은 방도 마찬가지로 크기가 굉장히 넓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은 매매가 일억 팔천만 원이고요. 실입주 금액은 전액대출 플러스 알파가 가능한 현장입니다. 전액대출 시 지금 월불입 금액은 오십만 원대로 월세에 들어가시는 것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들어갈 수 있는 빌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단지는 위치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도보 삼 분 거리에는 편의점이 위치해 있고요. 도보 오 분 거리에는 모든 편의시설 및 광역버스 정류장이 위치해 있어서 강남 분당으로 출퇴근하시기 매우 편리한 현장입니다. 어, 다음에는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